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가산리 창고부지 임야 615평 매매가격 3억 6천만원짜리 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한림면 가산마을 내 필지 창고 및 공장 신설 개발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조용한 위치, 교통입지, 생산입지 최고의 매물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가산 창고 부지입니다. 창고 임야 615평, 615평 매매가격 3억 6천만원짜리입니다. 입지 분석부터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동그라미 있지요. 여기가 가산마을의 그렇게 위에 가산마을 산등성이에 있습니다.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 필지, 첫 번째 필지하고 여기 두 번째 바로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게 좀 생겼습니다. 이거는 지적도 안 나와가지고 지금 1번 필지, 2번 필지 이랬습니다. 그래서 615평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필지는 표고도는 높습니다. 이렇게 높은 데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산가동이라든 이런 데는 10년만 주기로 크게 물이 들거든요. 근데 이 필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물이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으면 좀 높습니다. 그래서 공장시설지라든지 창고 용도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통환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해당 물건이거든요. 여기가 저 한림 생림간 신설도로죠. 여기 진출입로, 여기 또 25선 연장소, 본산 진출입로지요. 그리고 진영 IC, 동창원 IC 이렇게 교통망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여기 보시면은 6분 거리면은 본산 국도 25선 연장인 본산 진입로에 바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4분 거리로 일단은 적어놨는데 여기 지금 한림 생림간 국도 연장되는 거 있지요. 새로 신설되는 거 거기까지 4분 거리입니다. 4분 거리 괜찮지요? 그 다음에 여기 진영 IC까지 13분 정도 거리밖에 안 하면 여기 지금 네이버 지도 자꾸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로 적어놨습니다. 13분 정도밖에 거리는 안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동창원 IC까지 13분 거리고 양쪽 다 13분이죠. 그래서 물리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창고 및 공장 신축용 부지, 김해시 한림면 가산리 두 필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2033제곱미터 615평. 그리고 건축 가능한 면적은 20% 따졌을 때 여기에 20에 100%니까 407제곱미터에 123평. 그리고 지목은 임야고 개별공시가는 47,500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타용도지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배출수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여기 좀 걸리지요. 급별 용적률은 20에 100%입니다. 양명으로 적어놨고 도로는 공도입니다. 공도. 그 마을 진입 2m 도로는 다 공도더라고요. 뒤에 나옵니다. 건축허가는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해시 한림면 가산리 마을 내 필지고 진영 2m 도로 개설, 도로가 개설, 2m 개설, 도로가 개설이 요망됩니다. 2m 이상, 4m 이상 도로가 개설 요망됩니다. 진영 IC가 17분, 13분 거리, 13분 거리입니다. 13분 거리. 그리고 생림 한림간 3분 거리, 3분. 한림 생림간 시설 도로이죠. 거기 3분 거리입니다. 괜찮지요?
토지는 이거는 큰 필지만 적어놓으면 1448제곱미터 <laughs> 전으로 생산관리지역 가수원, 현황은 가수원입니다. 여기 보면 계획관리지역이 생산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기타 법률에서는 가축생산제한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배수설치 제한지역입니다. 준보전산지입니다. 충분히 공장 설립허가는 나지 않을까 그리 봐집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도로는 2m 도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도로 국유지지요. 연장된 것, 저 한쪽도 이렇게 국유지, 임야 국유지입니다. 도로가. 그래서 별 문제 될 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2m 도로라 했죠. 여기는 좀 좁습니다. 여기도 2m 도로거든요. 그래서 천상, 그럼 여기를 설락하면은 이쪽 뒤로 도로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공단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공장 설립은 별 문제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마우스 움직이죠. 여기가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필지, 두 번째 필지. 그래서 615평. 여기 공장지역가 여기 주차장으로 써도 되겠죠. 충분히 그리 나옵니다. 여기 표고도는 조금 높습니다. 그렇게 산 등성이에 있습니다. 산 중간에. 그래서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그러면은 기존 도로 2m 도로를 이용하는 건 창고나 전원주택. 전원주택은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안쪽이라서 전원주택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왜냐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까지가 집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전기역에서 여기까지 들어왔거든요. 여기 인근까지. 그러면 충분히 전원주택이나 창고로 좀 충분히 신축이 가능할 것으로 그리 보입니다. 이게 해당 필지거든요. 자, 타용도 6m 이상 개설시면 공장 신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정보는 평당 60만원에 출발하신답니다. 그래서 3억 6,898만 9,500원. 그쪽 정보로 말씀드리면 여기는 다른 데서 갔습니다. 지금 한림면 쪽에는 지적 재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토지 이용 계획안이 안 나옵니다. 20에 100%, 건폐율 20%에 용적률 100%입니다. 4층 이하 건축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필지인데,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도로가 여기까지 있거든요. 여기에 고철장 있는데 고철장에서 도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 토지 지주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요 도로 개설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토지 이용은 굉장히 지가 상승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리 싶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아니에요. 이 필지는 도로 충분히 개설해서 공장을 만든다면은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 가격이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 개설만 하면은 평당 60만 원 한다고요? 아니에요. 공장 60만 원짜리가 있습니까? 지금 공장 용지가. 그리 봤을 때 충분히 개발이 가능하다. 그리고 더 지가 상승이 기대된다. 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보수는 320만원 정도 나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현장 사진이 여기 산 등성이 있다니까요. 여기 이런 식으로.
회사 정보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가서는 공시법 등록 정보입니다. 사무실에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주차 정보입니다. 이상으로서 저희 전경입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한림면 가산리 땅을 촬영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가순 보이죠? 저기 해당 필지입니다. 평수는 615평, 그렇게 두 필지지요. 첫 번째 필지는 자루 모양으로 돼서 좀 넓은 그런 필지고, 위에 필지는 조그맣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두 필지입니다. 그래서 건축 가능 면적은 407제곱미터 123평 정도 지어줄 수 있고요. 지금 가격은 말씀드릴 수 없고, 임야하고 47,500원, 계획관리지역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자연취락지구 안에 있고, 그럼 타용도지구, 지역지구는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추설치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20에 100%고, 향은 남향이고, 도로는 공도인데 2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공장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를 얼마까지 넓혀야 되냐면은 적어도 4m에서 6m까지 넓혀야 되거든요. 이제는 6m까지 넓혀야 됩니다. 그러면은 공장은 좀 적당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창고나 전원주택 신축용 부지 정도로 되겠네요. 6m 이상 도로 개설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왜 좋으냐면은 국도 25호선까지 6분 거리, 진영 IC까지 13분 거리, 동창원 IC까지 15분 거리입니다. 교통망은 괜찮지요. 그리고 이제 봉산 분당까지 8분 거리, 죽곡농업단지가 17분 거리입니다. 공단 접근성도 괜찮습니다. 한림면 가산리입니다. 가산리. 가산부락 안에 위에 있는 필지. 그렇게 위에 동네 위에 있는 필지입니다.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머지는 브리핑에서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